최진호 교수입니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 74주년 기념일입니다. 광복절은 1945년 8월 15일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독립된 것을 기념할 뿐만 아니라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경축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74주년 광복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광복절 74주년을 기념하면서 최진호 TV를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과학사랑을 바탕으로 사람 사는 이야기를 풀어갈까 합니다. 아울러 500만 과학기술인과 600여 회원단체를 관장하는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를 비롯하여 대한민국 학술원 그리고 한국과학기술한림원의 발전을 위한 정보를 공유하면서 소통과 토론, 과학 발전을 위한 문제 제기, 과학자의 위상 정립, 아울러 서민정서 함양을 위해 시나 수필 등 글쓰기 등을 통해 소통하는 문제도 다루어갈 것입니다. 저는 부산 부경대학교에서 26년 동안 생화학 교수로 봉직하면서 먹거리사랑 시민연합, 바다사랑 실천운동 시민연합, 그리고 과학사랑 모임 등 NGO 시민운동을 평생 동안 주도해 왔습니다. 2008년 2월 정년 퇴임하고 지금은 한림원 종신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봉사로서 유튜브를 통해 함께 소통하는 세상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최진호TV 첫날 방송에서는 우리는 어디서 온 어떤 민족인가를 주제로 우리 민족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원래 중국 전역에서 유목민으로 전전했던 맥족입니다. 여기서 맥은 북방 종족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맥족이란 중국 북방 지역을 중심으로 유목생활을 해왔던 한족이 아닌 소수민족을 가리키는 말로서 몽고족을 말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대표 음식이 불고기입니다. 불고기의 출처를 알아보기 위해서 백과사전을 찾아봤더니 불고기가 맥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맥적이란 맥족인 몽고족이 구워 먹던 음식이란 뜻입니다. 적이란 말은 철판이나 석쇠에 구워 먹는 음식으로서 불고기를 비롯하여 여러 가지 부침개 요리를 말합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우리의 불고기가 어떻게 해서 800년 전 몽고족이 처음으로 먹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실에서 볼 때 맥족인 몽고인이 우리의 조상이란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몽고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은 첫째, 얼굴 생김새에서부터, 둘째, 몽고 반점을 비롯하여 셋째, 다같이 소주와 육회를 잘 먹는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넷째, 불같이 성질이 급하고 거칠다는 사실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원래 유목민으로서 육식을 주식으로 했기 때문에 사자나 호랑이처럼 성질이 급하고 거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몽고족은 아프리카 콩고강의 남쪽과 카사이강의 북쪽 적도 밀림지대에 사는 종족이라고 합니다. 주장 야소케 때 힘이 강해졌고 그의 아들 철목진 때 이들 부족들을 통일하여 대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대한이란 대한민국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황제의 자리에 올랐다는 뜻입니다. 그가 바로 성길사한으로 1188년 몽고국을 창건한 원나라의 태조 칭기스칸입니다. 여기서 칭기스칸 평전을 살펴보니 전쟁이 세계사를 뒤엎는 13세기 100만 인구와 10만 군대의 몽고족은 수천만 인구와 수백만 대군을 거느린 제국들을 차례로 무너뜨렸습니다. 그 선봉에는 창의적인 전략 수립과 천호제라는 군사제도, 그리고 장비의 혁신, 뛰어난 전술 운용과 강력한 통솔력을 바탕으로 강하고 효율적인 군대를 키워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칭기스칸은 전쟁의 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칭기스칸의 몽고군은 잘 훈련된 몽고말을 타고 전쟁 중에는 염소고기를 소금에 절여 말린 육포와 특유의 간편식으로서 군대의 사기를 진작시키면서 인도에서부터 유럽 전역 그리고 소련을 단숨에 점령했던 저력 있는 민족으로서 세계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계 역사학자들은 칭기스칸의 전쟁을 반칙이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군이 주둔하면 보초를 세우고 야영을 하면서 주위와 적의 동향을 정탐하고 전열을 정비한 다음 전쟁을 하는 것이 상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칭기스칸 몽고군은 간단하게 육포나 빵, 요구르트 그리고 전염병 예방을 위해서 병사들의 철모에 물을 넣고 끓이면서 고기나 야채를 익혀서 양념에 찍어 먹는 칭기스칸 식사를 마친 다음 바로 공격에 돌입하기 때문에 적군들은 이길 재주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칭기스칸의 전쟁 요리 때문입니다. 더구나 역병이나 전염병의 예방대책이 전혀 없던 당시 끓는 물에 고기와 야채를 익혀 먹었다는 사실은 전염병을 예방하는 데 최선의 방법이었습니다. 지금은 예방접종도 있고 의술이 발달해서 문제되지 않았지만 그 당시의 칭기스 식사는 정말 놀라운 발상입니다. 또한 몽고군 일본 원정을 위해 우리나라에 장기간 주둔하면서 개성, 안동, 제주에 소주 공장을 세우고 소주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개성소주, 안동소주, 제주소주라는 증류주가 우리나라에 정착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소주를 마시기 시작했고, 지금은 우리나라가 소주의 종주국으로서 소주 소비 가장 많고 수출까지 하고 있습니다. 1260년 칭기스칸의 손자이며 몽골 제국의 제5대 대칸으로 즉위한 쿠빌라이 칸이 1271년 몽고의 국호를 대원으로 바꾸었습니다. 대원이란 큰 원나라, 위대한 원나라, 이런 뜻입니다.
당시 고려에 주둔하고 있던 원나라 군대가 1274년과 1281년 두 번에 걸쳐 일본 정벌을 시도했지만 정보 부족과 태풍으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만약에 원나라와 고려군이 일본을 완전 정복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일본이 우리나라로 통합되었던지 아니면 우리의 속국이 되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우리의 기술이 일본보다 월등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든다면 백제의 인본이 일본의 술 담그는 기술을 전수했고 고구려 된장이 한반도를 거쳐 일본 미소시루가 되었으며 일본에 의해서 붙잡혀 갔던 백제 도공들이 일본 도자기 문화를 창출했다는 사실에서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